설이 주사 맞으러 가는 거야.
이거 거울로도 잘 보이네.
주사 빵. 잘할 수 있어? 설이 바깥 세상이 재밌어. 엄마가 너무 급해서 발싸개를 손에 싸고 왔어요. 진정됐어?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설이 두 달 축하해.
설이 두 달 축하해요.
오늘 예방접종 맞고 왔지?
아이고 많이 울지도 않았어요.
엄마 아빠가 케이크 먹어줄게.
<laughs> 설이 사랑해요.
어, 사랑해요. 하나, 둘, 셋, 뽀.
음.
쉬어했어요? 쉬어했어요? 엄마 아빠 이제 밥 먹어도 돼요?
민서리 잡으러 갑니다. 민서리 잡으러 가요. 그렇지. 응? 야, 우쩌쩌쩌쩌쩌. 아이고. 우쩌쩌쩌쩌. 아이고, 돌고 싶어. <laughs> 아이고, 설이 박수 잘 치네. <laughs> 아이고, 잘 치네, 박수. <laughs> 율동 잘하네. <laughs> 아이고, 설이 잘한다. <laughs> 설이도 재밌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뭔가 얘기하고 싶어갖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편해.
아이고.
아이, 그랬어. 아이고, 소리를 그냥 아무렇게나 안고 있었어?
어.
그 전통 술 있거든요.
아, 아, 근데
할아버지.
네.
그냥 다른 집 좋았을 것 같아. 근데 조금
잘 크고 있네.
어, 잘 큰다.
잘 크고 있어요.
벌써 백 일이야.
귀여워. 아이고, 본다고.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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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내가 많이 있어?
요즘에 엄청 많아요. 어, 설이 재우고 엄마 아빠 둘이 어부시 외출했습니다.
음, 빨리 먹고 갑시다.
너무 빨리 빼서 심장이 갑자기
그리고 먹습니다. 자, 어떤 맛인가요?
일주일의 피로가 싹 가시는 맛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잤어요? 아이고, 잘 잤다. <laughs> 아이고, 잘 잤다. 설이 배고프지? 어? <laughs> 쭈쭈쭈쭈. 아이고, 잘 잤다.
그래도 많이 컸다. 이거 옷이, 그지?
엄마랑 놀자. 어? 엄마랑 놀자 오늘. 안 돼? 일어나요. 민설이 오늘 엄마랑 놀자. 왜? 응. 응, 응. 어, 오늘은 아니야? 엄마 놀 준비 다 됐는데. 어. 어. 응. 어. 재밌게 놀자. 민설이. 엄마 장난감도 준비했어. 어, 어. 그래서 다음번에 놀까? 어. 어. 아이고. 아이고, 방금 무슨 소리야? 어. 응, 놀랬어, 서리가. 잘했다요, 서리. 네, 서리 잘했다. 그거. 아이고, 그거. 잘했다, 서리. 응? 아이고, 쿠뻥. 개운하지, 서리? 잘했어요, 서리. 응? 저 짝짝, 쿵. 서리 앞에서 짝짝, 쿵. 서리가 박수 좋아해. 서리는 박수 좋아해. 서리 앞에서 짝짝 쿵. 서리 앞에서 짝짝 쿵. 서리 박수 좋아해. 다 함께 폴짝 폴짝. 고양이, 토끼, 개구리, 참새, 개미, 그리고 코끼리. 엄마 손 잡고 폴짝. 서리도 폴짝. 응? 오, 재밌었어.
근데 이게 곰같이 안 생기긴 했다. 하마처럼 생기긴 했다. 기린, giraffe. 기린은 목이 참 길지? 자, 사과. 우리 사, 우리 집에 사과가 다 떨어졌지?
아우, 따뜻해. 아이고, 따뜻해. 아이고, 따뜻해, 따뜻하다. 음, 음, 아, 다리 졸려요? 아우, 목욕하고 졸려?
아, 서리 공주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 나 벌써 엄청 꼭 잡았어.
그러니까. 아빠 손을 꽉 잡아.
야, 봤어?
<laughs> 인사리 잘 자.
아빠 출근해? 아빠 회사 가? 가지 마? 서리랑 있을까? 짝짝짝 짜짝짝짝짝짝짝짝짝짝.